근태 취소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태 관리에 가시면 근태 취소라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근태 취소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신청 내역을 불러오기가 있습니다. 신청 내역 불러오기를 클릭하시면 신청일 기준, 그러니까 오늘 기준이 되겠죠. 1개월 전부터 완료된 신청 내역만 조회가 가능합니다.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신청일이 11월 23일, 11월 15일 세 건이네요. 대신에 근태 신청은 동시에 여러 건을 할 수는 없고요. 개별건 한 건 한 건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11월 17일 거 이 부분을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취소 사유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결제 상신을 클릭해서 결제를 진행합니다. 내용은 자동으로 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폼에 따라서. 그리고 결제 요청을 클릭합니다. 저는 이제 혼자 있다 보니까 정결권에 있다 보니까 기한자 정결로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정결로 해서 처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본인이 이제 올렸던 근태 신청 부분이 이제 취소가 된 거죠. 그래서 11월 13일 날 들어와 있던 부분이 이제 취소가 된 거로 보시면 됩니다.